안녕하세요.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에서 미워할 수 없는 빌런을 연기한 배우 최대훈님 아시죠? 18년 동안의 무명생활을 딛고 봄이 온 것 같다고 말해 화제가 됐는데요. 오늘은 배우 최대훈님의 사주가 어떻게 봄이 오는 운의 흐름을 만들어냈는지 풀어드릴게요. 최대훈님은 1980년 11월 16일 경신년 정해월 계사일생이에요. 계수는 빗물 같은 아주 부드러운 물을 말해요. 자기 감정을 밖으로 많이 드러내지 않고요. 대신 마음속 깊은 곳에서 감정이 흐르고 있어요. 그런데 이 계수는 사화라는 강한 불 위에 놓여 있어요. 불과 물이 만났다고 하면 갈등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화는 이 배우에게 정재를 뜻해요. 즉 현실적인 돈, 성과, 보상, 책임감을 말해요. 내가 한 만큼 결과가 오는 구조를 타고난 사람이라는 건데 빠르게 뜨기보단 천천히 묵묵히 쌓아가는 운명이에요. 그래서 사주의 원리에서는 18년의 무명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과정이었던 거죠. 혹시 대운이라는 말을 들어봤나요? 사주에서는 사람마다 10년 단위로 인생의 흐름이 바뀌어요. 최대훈님은 7세에서 16세는 무자대운, 17세에서 26세는 기축대운을 살았는데요. 10대 후반부터 20대 중반은 편관이 두 번 중복되어 가장 힘든 시기라고 할 수 있지요. 관성은 밖에서 나를 통제하고 나를 틀에 맞추려는 에너지예요. 무명의 시기에는 관성 때문에 본인의 끼와 개성, 연기력을 세상에 보여줄 기회가 많이 막혀 있었던 거죠. 그리고 27세부터 36세까지는 경인대운, 이때는 정인과 상관이 들어와요. 자기 정체성을 재정비하는 시기. 나는 뭘 잘하지? 나는 어떤 연기를 할 수 있지? 스스로를 찾는 시간이었던 거예요. 이 시기 역시 기초를 다지는 내공의 시기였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다가 37세부터 신묘대운으로 운의 흐름이 바뀝니다. 이때 십성 중 하나인 식신이 들어와요. 식신은 내가 가진 끼, 표현력, 연기나 예술 같은 내 안에 있는 나를 드러내는 에너지를 말해요. 식신은 정재를 불러와요. 표현이 돈이 되고 연기가 사랑받고 진짜 성과가 생기는 시기가 바로 지금인 거죠. 이 시기를 타고 이제는 카메라 앞에서 무대 위에서 자기의 존재를 제대로 펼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지금 드라마에서 보는 학씨 아저씨의 진짜 모습이에요. 계사일주, 그건 깊고 조용한 물이 세상과 맞닿는 방식이에요. 배우 최대훈님처럼 오랜 시간 묵묵히 쌓아온 내공이 지금 꽃을 피우기 시작했다면 그건 단지 봄날이 아니라 열매까지도 예고하는 흐름이에요.
그대의 봄날은 이제 시작이에요. 뿌리 깊은 나무는 이제 꽃을 피우고 열매 맺을 준비가 되었으니까요. 명리만랩이 당신을 응원합니다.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